예수님의 공생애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광야로 나가시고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받으시는 이 세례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광야에 나가셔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는데 그 시험 받으시는 의미가 무엇인지 살펴봄으로 은혜를 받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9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그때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이 그때는 언제를 말하고 있습니까? 세례 요한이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받으라고 선포하였을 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다 몰려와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지 않습니까? 바로 그 많은 사람들이 회개의 세례를 받을 그때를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때 예수님께서도 나사렛에서 오셔서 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세례를 받으시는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받는 세례는 죄를 자복하고 죄 씻음을 상징하는 의미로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것으로 볼 수가 있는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죄가 없으신 분이고 죄를 짓지도 않으시는 분이, 또 죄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신데, 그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베푸시는 그 세례를 받았다고 한 사실이죠. 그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죄인의 자리에 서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역에 본격적으로 예수님께서 뛰어드셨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죄의 사함을 받기 위해서 세례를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공적인 생애가 시작되었으면 모든 사람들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십자가를 지는 그 길을 이제 걸어가기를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에요. 본격적인 공생의 시작을 알리는 의미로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가? 우리 10절 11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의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어떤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첫 번째 일어난 사건은 하늘이 갈라졌다라고 하는 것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여기서 자기는 누구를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내려왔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하늘로부터 소리가 났는데 그 소리가 무엇인가 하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와 같은 하늘에서의 음성이 들렸어요. 이 하늘에서의 음성은 누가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너를 기뻐한다라고 하는 이 음성을 우리 하나님께서 발하신 것이고 예수님을 향해서 이와 같은 말씀을 하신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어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는가 하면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 하나님이 함께 현현하고 함께 나타나신 장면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이 하늘이 갈라졌다라고 하는 것, 하늘이 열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고요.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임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성령을 담지하고 계신 분이시고 성령을 줄 수 있는 분, 성령을 줄 수 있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공생애 기간에 재창조하시는 사역을 하시는 것이에요. 타락한 것들을 다시금 회복시키시는 그 사역을 하는데 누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 성령 하나님과 함께 재창조의 사역. 무너졌던 것들, 타락했던 것들을, 왜곡되어진 것들을 다시금 회복시키시는 그 사역을 하게 되시는데 성령님과 함께 하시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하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시는데 그 성취한 것들을 누가 우리에게 적용시키시냐면 바로 성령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성취하신 그 구원 사역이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적용시킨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회개를 하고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 되도록 만들어주시는 분이 바로 이 성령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이뤄놓으신 그 놀라운 구원 사역들을 하나님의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적용시키는 이 사역을 바로 이 성령께서 하시는데, 성령이 비둘기와 같이 예수님에게 임하였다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그와 같은 놀라운 일들이 이제 시작되게 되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났는데 이 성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바로 이 세례를 받는 이 장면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여기서 확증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앞으로 예수님께서 인간의 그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고난의 종으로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그 일들을 하게 되시잖아요. 그 사역을 시작하는 세례를 받는 그 시간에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내가 이 일을 기뻐한다. 예수님께서 고난의 종으로서 십자가를 지고 모든 인류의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는 그 걸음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확증하는 시간이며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는 그 고난의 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으로 말씀해 주면서 이제 예수님의 공생애가 공적인 사역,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공적인 사역이 이제 시작되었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누구에게 인정을 받고 있어요?
세례를 받으시면서 하나님께로부터 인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하나님의 아들로 확증하는 그 시간과 더불어서 공생애를 통해서 모든 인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이 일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사역을 하였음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전 삶을 통하여서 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갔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공생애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는데 우리가 읽었던 오늘 말씀 12절 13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십니까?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광야로 가시잖아요. 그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40일을 계시면서 금식하면서 무엇을 하셨겠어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했겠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제 3년 동안 하게 될 그 사역들에 대해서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지 않았겠습니까? 이렇게 예수님은요, 철저하게 모든 일을 시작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시작했음을 보여주고 있죠. 사역의 처음을 시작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예수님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요, 이 사역을 하면서도 이 사역에 집중하도록 하기 위하여서 때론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 산을 찾아 올라가서 기도하기도 하셨고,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할 때 그 잡음들을 떨어내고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역에 집중하도록 하기 위하여서 역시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 그리고 사역 말미에 3년이라고 하는 그 긴 시간 동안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역들을 완수해 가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십자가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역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수님은요, 철저하게 전 삶을 통하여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한 관심을 갖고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사역을 완수했던 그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존중받는 것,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는 것, 이런 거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고 오직 예수님에게 있었던 그 관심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고, 어떻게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사역을 완수해 갔던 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저와 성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사람들 앞에서 존중받고 인정받고 높임을 받는 이런 일들에 우리가 관심을 갖고 삶을 살아가지 않는가를 점검해 보시고, 예수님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면 그와 같은 일들을 서슴없이 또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성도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은요, 우리에게 행복을 줄 것 같지만 전혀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이야말로 인간이 가장 행복하게 살아가는 비결이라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고요. 소요리 문답에서도 제1문이 우리 인간의 제일 된 목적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인간이 가장 복되게 행복하게 삶을 살아가는 비결은 누군가가 나를 인정했을 때 가장 복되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알아줬을 때 행복하고 사람들이 나를 알아줬을 때 내 존재감이 빛을 발하게 될 때 행복한 것이 행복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인간이 가장 행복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가장 복된 삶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와 같은 삶을 보여주신 분이 누구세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죠. 오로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것인가에 대한 관심을 갖고 삶을 살았던 예수님처럼 누구에게 인정받는 것, 내가 높임을 받는 것, 이런 것에 우리 관심을 갖기보다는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일에 관심을 갖고 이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통하여서 저와 성도 여러분의 삶 역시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요, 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누구에게 이끌려서 광야로 나가십니까? 누구에게 이끌려서? 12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게 되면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성령의 이끌림을 받고 성령이 우리 예수님을 광야로 모셔서 광야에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자칫 잘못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사단에 의하여서 사단이 예수님을 광야로 내몰아서 사단에 의해서 시험을 받았다라고 우리가 자칫 잘못 생각할 수 있지만 성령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내모셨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했다라고 하는 이 대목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하나님이시잖아요. 어떻게 사단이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하나님이 허용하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단이 우리 예수님을 시험할 수 있도록 허용하셨다고 한 사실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로 앞절에 살펴본 것이 무엇이에요? 예수님이 누구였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셨잖아요. 예수님 또 세례 받으신 그 장면을 통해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기뻐한다라고, 그 예수님을 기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그 예수님, 때론 그 예수님도 광야로 몰아낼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지만, 그래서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때론 우리를 광야 가운데로 내몰 수 있다는 것이에요. 광야 가운데로 내몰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는데 왜 나를 광야로 내몰아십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광야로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광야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곳입니까? 생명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는 곳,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절대로 살아갈 수 없는 곳이 바로 이 광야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로 내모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라고 우리를 광야로 내모신다는 것이에요. 광야 가운데 삶을 살았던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있지 않습니까? 모세도 광야 가운데 거하였고 다윗도 광야와 같은 삶을 살아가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은요, 이 광야 학교를 잘 극복하고 잘 마치고 나와서 사역자로 쓰임을 받은 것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때론 그것을 우리에게 허용하셔서 우리를 연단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시려고 그와 같은 시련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때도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광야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귀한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라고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렇게 광야로 내모시고 예수님을 시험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요, 앞으로 예수님의 그 3년 동안 공생애 기간 동안에 사단의 끊임없는 그런 시험이 계속해서 있을 것이고 그런 유혹들이 계속해서 있을 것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이고, 또 예수님께서 세 번의 시험, 이 광야에서 세 번의 시험을 받으시게 되는데 그 시험을 다 이겨내지 않습니까? 광야에서 40일이 지난 이후에 받으신 이 세 번의 시험을 예수님께서 이겨내심으로 앞으로 예수님께서 3년 동안 공생애 기간 동안에 있을 모든 시험 또한 이겨내게 될 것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거죠. 미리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는요, 이 3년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사단의 끊임없는 유혹과 사단의 대적들이 있었지만 그 모든 유혹들을 물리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습니까? 첫 공생애를 시작할 때 이 사단의 시험을 예수님께서 물리치심으로 앞으로 있을 모든 시험 또한 물리치게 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첫사람 아담, 에덴 동산에서 사단의 그 유혹에 실패하고 말지 않았습니까? 이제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은 첫 번째 그 시험에서 성공하심으로 남은 그 모든 시험 또한 통과하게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시련이 올 수도 있고 어려움이 올 수도 있는 거죠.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때로는 우리가 광야 가운데 놓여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시험을 누가 이기셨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이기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고 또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가게 될 때 우리 앞에 놓여있는 어떤 시련도 어떤 어려움도 이겨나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붙잡고 이런 시련들을, 광야의 시련들을 이겨나가는 저와 성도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하고 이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이 구체적으로 어떤 시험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시험 받은 것이 무엇인가 말씀을 드리고 예수님께서 이 시험들을 어떻게 극복했는가를 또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께서 그 40일이 지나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도록 해봐라. 충분히 예수님께서는요, 이 돌들로 떡을 만들 수 있는 분이신데 사단이 그것을 요구한 거죠. 예수님은 40일 동안 굶주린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사단의 말을 듣고 얼마든지 그것을 만들 수 있는 분이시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응수하십니까? 신명기 8장 3절에 있는 말씀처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으로 응수하여서 사단의 그 유혹을 물리치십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당한 시험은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고 그런 시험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신명기 6장 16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 말씀을 응수하여서 이 사단의 시험을 이겨내십니다. 세 번째 시험은요, 높은 산에 올라가서 천하 만국을 보여주며 자신에게 절하게 되면 이 천하 만국을 다 예수님에게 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시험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신명기 6장 13절의 말씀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이 말씀을 통해서 사단의 그 유혹을 물리치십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그것을 끝난 것이 아니라 누가복음 4장 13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게 되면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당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얼마 동안 떠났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온다는 거, 다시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 온다는 얘기죠. 다시 와서 예수님을 시험한다. 이 시험이 끝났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험이 계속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의 어떤 시련이 왔을 때 그것을 극복하게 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시련이, 또 다른 시험이 우리에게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주일 오전에 우리가 여호수아서 계속 말씀을 보고 있지만 마찬가지죠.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고 난 다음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어요? 여리고 성이 버티고 있는 거예요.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난 다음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이성이 버티고 있는 것이고, 아이성을 점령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남부 가나안 연합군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고 또 끝난 것이 아니에요. 북부 가나안 연합군이 또 기다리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의 시험이 끝나면 유혹을 물리치고 우리가 극복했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유혹 우리에게 오는 것을 우리가 경험한다고 하는 사실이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잠시 동안 사단이 떠나 있었다고 하는 것은 더 좋은 기회를 보고 있다가 예수님을 유혹하고 넘어뜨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으면 또다시 사단이 와서 공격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계속해서 이런 유혹이 있게 되는데 이 유혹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는가, 어떻게 극복해 나갈 수 있는가. 일단 예수님께서 세 가지 이 시험을 다 어떻게 해서 이겨나가셨어요? 첫 번째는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세 번째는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예수님께서 이 사단의 유혹을 물리치던 그 방법, 그 도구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인간의 의지로서 얼마든지 내 사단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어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견고하게 붙잡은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것이죠. 사단의 유혹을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지고 물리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수없이 많은 그런 유혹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 유혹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무장하게 될 때 사단의 유혹에서 우리가 넘어지지 아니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견고하게 붙잡는 저와 성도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유혹들과 어려움들이 있을 때 우리가 정말 붙잡아야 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에요? 그 시련과 어려움이 올 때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이 안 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더 말씀을 묵상하여서 그 말씀을 붙잡고 삶을 살아가면서 그 말씀에 압도되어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을 이겨나가고 예수님처럼 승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앞에 크고 작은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문제 앞에서 왜 나에게만 이런 시련이 있는 거야, 나에게만 이런 어려움이 있는 거야 라고 낙심하지 마시고요. 생명의 말씀, 예수님처럼 생명의 말씀을 견고하게 붙잡고 우리 앞에 놓여있는 그런 시련들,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겨나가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